안녕하세요. 필로티비입니다. 어, 저는 오늘부터 스피노자의 윤리학 정의를 어, 라틴어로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배워간다고 생각하고 함께 공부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윤리학 일 부의 정의 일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틴어로 한번 쭉 읽어보죠. 어, per causam sui intelligo id cuius essentia involvit existentiam sive id cuius natura non potest concipi nisi existens, 이렇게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밑에 어, 이제 좀 단어에 대한 설명들을 같이 첨부를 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야기하는 것 중에 뭐 틀리는 것도 많이 있을 수 있지만 어, 함께 어, 공부해 나간다는 생각으로 어, 같이 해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첫 번째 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er causam sui intelligo id. 자, per는 전치사이죠. 그래서 무엇을 통해서 라는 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이 per에게 있는데 어, 무엇을 통해서, 뭐 길을 통해서, 아니면 원인, 이유 이런 뜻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per는 어, 이제 대격을 취하죠. Accusative 대격을 취합니다. 그래서 causam이라는 대격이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원인을 통해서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고요. sui는 어, 재귀대명사죠. 재귀대명사여서 스스로의 원인을 통해서라고 어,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intelligo는 지금 일 인칭 현재형 단수 동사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해한다. 여기 오가 있죠. 나는 이해한다. id는 그것을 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목적격으로 지금 어, 쓰인 거죠. 그래서 나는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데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 스스로의 원인을 통해서 라고 어, 해석을 해볼 수 있고, 이제 이 id에 관련된 내용이 뒤에 쭉 딸려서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cuius라는 단어는 소유격 단수이고 어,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id를 받겠죠. 그래서 cuius essentia involvit existentiam 하면은 그것의 본질, 본질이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것의 본질이 포함합니다. 존재를.
실존이라고도 볼 수 있는 존재를 포함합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번역을 해보면은 나는 이해합니다. 그것, 그것의 본질이 존재를 포함하는 것을 이해합니다. 스스로의 원인을 통해서, 스스로의 원인인 것을 통해서 어, 나는 그것의 본질이 존재를 포함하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렇게 직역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ive 또한 그것을, 여기도 그것 똑같이 나오죠. 또한 그것을 이해합니다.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의 본성, natura를 본성으로 어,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그것의 본성이 non potest 할 수 없다. concipi는 지금 수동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해될 수 없다. nisi 뭐뭐 이외에는, 뭐뭐 하지 않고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existens는 어, 존재하는 이라는 분사 형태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existentiam이 이제 어, 존재, 좀 명사적인 형태로 쓰여졌다면은 existence는 존재하는 이라는 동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존재하는 것 이외에는, 존재하지 않고는 이해될 수 없습니다. 그것의 본성이 존재하는 것, 존재하지 않고는 이해될 수 없는 것, 그것이 자기 원인을 통해서 나는 이해합니다. 그것을 나는 자기 원인을 통해서 이해합니다. 라고 어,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causam sui 하면은 이제 자기 원인이라고 어, 번역을 하죠. 그래서 어, 이제 보통 윤리학 책에 있는 번역본들을 보게 되면 어, 이제 나는 자기 원인을 이것이다 라고 이해합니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자기 원인을 그것의 본질이 존재를 포함하거나 또는 포함하는 것, 그리고 어, 그것의 본성이 어, 존재하지 않고는 이해될 수 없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라고 어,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원인에 대한 정의가 이 윤리학 일 부에 가장 먼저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어, 스스로의 원인인 것을 통해서 본질이 존재를 포함하는 것, 또 그것의 본성이 존재하지 않고는 이해될 수 없는 것을 이해합니다 라고 직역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장을 곱씹어 보면서 이 윤리학을 읽어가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existentiam은 존재, 명사 형태로 쓰여져 있고 Existens는 존재하는 이라는 동사 형태로 쓰여져 있죠. 그래서 본질이 존재를 포함한다 라는 이 첫 번째 어, 정의 같은 경우에는 어, 존재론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또 본성이 존재하는 것 없이는 이해될 수 없다. 이 concipi 동사를 썼죠. 그래서 이해될 수 없다라는 것은 어떤 인식론적인 측면에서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윤리학 일 부의 정의 일, 윤리학 일 부 이제 정의 읽기를 시작해 보았는데, 우리가 한 문장 한 문장씩, 한 가지 한 가지 정의씩 이렇게 살펴보면서 윤리학을 같이 공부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윤리학 강의들이 있고 또 책들이 있죠. 그래서 그것들을 잘 참고하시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해 나가면 조금 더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은 또 이제 정의 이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